해외 강의, 외국 영화 등을 보다 보면 자막이 없어 내용을 이해하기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이럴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 바로 팟플레이어의 실시간 자막 생성 및 자동 번역 기능입니다. 팟플레이어는 단순한 동영상 재생 프로그램을 넘어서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해 영상 속 음성을 자동으로 자막화하고 그 자막을 한글로 실시간 번역해주는 기능까지 탑재하고 있습니다. 특히 오픈에이아이의 Whisper 엔진을 기반으로 작동하는 이 기능은 비교적 정확한 인식률과 다양한 언어 지원으로 많은 사용자들에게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설치 방법도 간단하며 몇 가지 옵션만 설정하면 누구나 손쉽게 자막을 생성하고 번역까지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팟플레이어를 활용해 외국어 영상의 자막을 자동으로 생성하고 이를 실시간으로 한글 번역해 표시하는 방법을 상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팟플레이어 다운로드 사이트 정보는 고정 댓글 또는 영상 설명란에 위치한 상세 정보 링크에 접속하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팟플레이어 다운로드 사이트에 접속 후 윈도우 시스템 종류가 삼십이 비트면 다운로드 삼십이 비트 권장 버튼을 클릭을 하시고 육십사 비트라면 다운로드 육십사 비트 버튼을 클릭해서 설치 파일을 컴퓨터에 저장을 합니다. 다운로드 받은 파일을 실행 후 언어 선택 팝업 창이 뜨면 한국어를 선택하시고 오케이 버튼을 클릭합니다. 본격적으로 프로그램 설치가 진행이 되면 그저 다음 버튼만 계속 클릭을 해주시면 간단하게 설치가 완료가 됩니다. 설치 완료 후 닫음 버튼을 클릭하시면 추가 코덱이 설치가 되는데 이것도 설치하려는 구성 요소 선택에 모두 체크를 하시고 다음 버튼만 클릭을 하시면 간단하게 설치가 완료가 됩니다. 모든 설치가 완료되면 팟플레이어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는데요. 팟플레이어에서 자동 자막을 생성하려면 프로그램이 최신 버전이어야 합니다. 일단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프로그램을 최신 버전으로 설치하신 분들은 상관없지만 기존에 이미 설치되어 있으신 분들은 팟플레이어 프로그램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 후 프로그램 정보 메뉴를 클릭합니다. 팟플레이어 정보 팝업 창이 뜨면 업데이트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알림 팝업 창에 최신 버전입니다 라고 표시되면 별도로 설치할 필요는 없고요. 최신 버전이 아닌 경우에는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팟플레이어 프로그램으로 영상 자막을 생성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 테스트를 위해서 제가 임의로 외국어를 넣고 간단하게 이미지를 넣어서 외국어 영상을 한번 만들었는데요. 영상을 팟플레이어에 추가 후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 후 자막 메뉴를 클릭을 하시고 그 다음 소리로 자막 생성, 그 다음 Whisper 에이아이 엔진에서 Whisper Faster 권장이라고 되어 있는 메뉴를 선택을 합니다. 그 다음 다시 자막 메뉴에서 소리로 자막 생성해서 이번에는 Whisper 에이아이 모델을 선택을 해야 되는데요. 모델은 가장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미디움 모델을 선택을 해줍니다. 그 다음 똑같이 자막, 소리로 자막 생성해서 이번에는 Whisper 에이아이 언어 선택해서 오토로 선택을 해주시고요. 이렇게 에이아이 엔진과 모델, 언어를 선택을 했으면 소리로 자막을 생성을 하시면 되는데요. 이것도 자막에서 소리로 자막 생성 메뉴로 들어가신 다음 소리로 자막 생성 메뉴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소리로 자막 생성 팝업 창이 뜨는데 이 Whisper Faster 권장 엔진 오른쪽에 다운로드 버튼이 활성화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하시면 Whisper Faster 엔진을 다운로드 할까요? 팝업 창이 뜨는데 얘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Whisper Faster 에이아이 엔진 다운로드가 진행이 되고요. 용량이 좀 커서 그런지 다운로드 시 시간이 조금 소요가 됩니다. 다운로드가 완료되면 대상 폴더 액세스 거부 팝업 창이 뜨는데 모든 항목의 같은 작업 실행 옵션에 체크를 하시고 계속 버튼을 클릭합니다. 다운로드 및 설치가 완료되면 왼쪽 상단에 변환 엔진 문구를 클릭을 하시면 윈도우 탐색기 창이 하나 뜨는데요. 윈도우 탐색기 창에 있는 경로는 Whisper Faster 엔진 설치 폴더이고요. 여기서 Whisper Faster 폴더로 들어가신 다음 whisper faster 점 exe 파일을 실행을 해줍니다. 그럼 명령 프롬프트 창이 잠깐 떴다가 사라지고요. 그 다음 윈도우 탐색기 창을 종료를 해주시고 프로그램을 전부 종료를 한 다음 다시 실행을 해주시고요. 영상을 추가 후 다시 자막, 소리로 자막 생성, 소리로 자막 생성 메뉴를 클릭합니다. 소리로 자막 생성 팝업 창이 뜨면 가능하면 동영상과 같은 폴더에 자막 저장 옵션에 체크를 하시고 시작 버튼을 클릭합니다. 근데 여기 변환 시작이 되고 바로 아래 Model not found at이라는 오류가 발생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럴 때는 이 Model not found at 오른쪽에 경로를 그대로 복사를 해서 윈도우 탐색기 창에 경로 입력 부분에 붙여넣기 후 엔터키를 눌러주시면 이 모델이 설치된 경로로 이동이 되는데, 지금 보시면 Faster Whisper Medium Model bin 파일이 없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결국 모델이 제대로 설치되지 않아서 오류가 발생하는 건데요. 이럴 때는 이 모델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해당 사이트에 접속 후 이 모델 점 bin이라고 되어 있는 파일 오른쪽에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서 파일을 다운로드 받아주시면 되고요. 해당 사이트 주소 정보 또한 앞서 소개한 상세 정보 링크에 접속을 해보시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 받은 모델 점 bin 파일을 그대로 Faster Whisper Medium 폴더 안에 복사 붙여넣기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 윈도우 탐색기 창을 종료를 하시고 다시 시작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면 정상적으로 실시간 자막이 생성이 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작업이 완료되면 이 영상이 있는 경로에 에스알티 자막이 생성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자막을 영상의 기본 자막으로 한번 열어보시면
컴테크です。
이렇게 자막이 외국어로 생성이 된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 외국어로 표시된 자막을 한국어로 번역할 수 있습니다. 팟플레이어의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 후 자막, 실시간 자막 번역 메뉴에서 항상 사용을 선택을 하시고 팟플레이어를 재생을 해보시면
私の YouTube チャンネルはアイティーのテ
이렇게 한글로 번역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막 번역이 살짝 어색하다면 이 실시간 자막 번역에서 번역 도구가 카카오, 빙, 딥플, 구글, 네이버, 파파고, 얀덱스까지 이 여섯 가지 중에 카카오 번역이 가장 자연스러운 것 같아서 이 카카오 번역을 추천드리고요. 이렇게 팟플레이어에서 소리로 자막을 생성하는 에이아이 엔진만 추가를 해주시면 간단하게 영상에 해당되는 자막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팟플레이어에 기본적으로 내장되어 있는 번역 기능을 이용해서 실시간으로 한글 번역까지 해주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이 팟플레이어를 이용해서 자막을 한번 생성해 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